아, 나 상민이는 드디어 일을 끝내고 집으로 돌아와서 난 이렇게 샤워를 하고 난 먹방을 찍어보네. 빨래를 돌리고 있고. 난 장을 봐서 사온 앞다리, 엄마가 준 미역국, 이거 우리 엄마가 다시 새롭게 덜어주신 김치에다가 난 오늘 한 개의 소주로 처음처럼을 먹어보겠어. 그리고 보너스로 냉장고에 이거 참이슬도 있으니까 뭐 끝났어, 끝났어. 그러니까 이제 걱정 끝이야, 걱정 끝. 와, 드디어 이렇게 나는 오늘 저 명옥이 이모가 사정이 있어서 결국 버스를 타고 퇴근을 했네. 아, 일단 잠깐만. 일단 좀 찍고 그다음에 다시 충전하면 되지. 앞전, 앞전, 앞전 랭크. 우리 마셔볼까? 위험한 농구.
여기다가 이게 뭐라 야, 그 치포 치포 뿌뿌 기차역에다가 써볼까? 내가 치포 치포 내가 뿌뿌 기차역 내가 치포 치포 뿌뿌 기차역 이거 어떤 이야기인지 좀 보자.
어느 깊은 가을날 아주
치포 치포 뿌뿌 기차역.
글
그 김정 그림 박은진. 어느 작은 마을에 기차역이 하나 있었어요. 기차들은 떠날 때 치포 치포 소리를 내고
기차역에 기차역에
땐 뿌뿌 했어요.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그 기차역을 치포 치포 뿌뿌역이라고 불렀어요. 치포 치포 뿌뿌역에는 시간표가 있었어요.
커다란 기차 시각표가 붙어 있었어요.
에는
각 기차의 출발 시간과 도착 시간이 자세하게
역에 나와 있었지요.
아침마다 역장님은 멋진 모자를 쓰고 언제나처럼 기차 시각표를 꼼꼼히 살펴보았어요.
역장님은 쓰고
8시 30분 노란 기차 출발. 9시 무지개 기차 출발. 9시 30분 물방울 기차 출발.
역장님은 기차들이 보이지 않을 때까지 손을 흔들었어요.
다른 역에서 출발한 기차들이 치포치포 뿌뿌역에 도착할 때에도 역장님은 역에 서서 기차들을 맞이했어요.
오후 3시 파란 기차 도착. 반가워요. 4시 15분 꽃무늬 기차 도착. 반가워요. 5시 20분 구름 기차 도착. 반가워요.
기차들은 뿌뿌 소리를 내며 기차역에 도착했어요. 시각표에 맞춰 제 시간에 떠나고 도착하는 기차들을 보는 것은 역장님의 가장 큰 기쁨이었어요. 그런데 유독 역장님을 속썩이는 기차가 하나 있었어요. 바로 말썽꾸러기 빨간 기차였어요. 빨간 기차는 오늘 아침도 늦잠을 자서 출발 시각에 늦었어요. 역장님이 빨간 기차를 야단쳤어요.
빨간 기차야, 또 늦었구나. 시각표를 봐. 너는 9시에 치포치포 뿌뿌역을 떠났어야 해. 그런데 5분이나 늦게 출발하다니.
하지만 빨간 기차는 역장님의 말씀에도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흥.
응, 그까짓 5분쯤 늦으면 어떻다고 그러시지? 시각표가 다 뭐람?
빨간 기차는 일부러 천천히 달렸어요. 반대편 기찻길에서 마주오는 기차들이 말했어요.
빨간 기차야, 꽃마을역에서 손님들이 모두들 너를 기다리고 있어. 어서 가봐.
빨간 기차야, 푸른 숲역에서 우체부 아저씨들이 소포를 실을 기차가 오지 않아서 난리야. 어서 가봐.
하지만 말썽꾸러기 빨간 기차는 아무 대꾸도 하지 않았어요. 빨간 기차에겐 아무것도 급할 게 없었으니까요. 산들바람이 빨간 기차의 코끝에서 살랑거렸어요. 빨간 기차는 졸음이 왔어요.
아, 잠깐 쉬었다 가볼까?
빨간 기차는 애타게 기다리고 있을 손님들도 무거운 소포를 들고 있을 우체부 아저씨들도 전혀 걱정이 되지 않았어요.
그깟 시각표가 무슨 소양이람? 조금 늦는 것쯤 아무것도 아닌걸.
빨간 기차는 한적한 기찻길에서 잠이 들었어요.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어느새 날이 저물어 주위는 깜깜했어요. 잠들어 있던 빨간 기차는 눈을 떴어요.
어, 지금이 몇 시지?
잠이 덜 깬 눈으로 주위를 둘러보던 빨간 기차는 깜짝 놀라서 눈이 동그래졌어요.
아, 손님.
손님, 소포.
소포. 빨간 기차는
정신없이 속도를 내기 시작했어요. 꽃마을역에 도착했지만 역은 텅 비어 있었어요. 푸른숲 역에서도 우체부 아저씨들은 이미 집으로 돌아간 뒤였어요. 빨간 기차는 울상을 지었어요.
큰일 났네.
큰일 났네. 이를 어쩌면 좋다. 역장님한테 단단히 혼이 날 텐데.
빨간 기차는 도저히 치포치포 뽀뽀역으로 돌아갈 수가 없었어요.
진작에 역장님 말씀대로 제 시각에 출발할 걸.
빨간 기차는 후회하면서 기찻길을 달렸어요. 한참을 가다 보니 산으로 둘러싸인 작은 기차역이 나왔어요. 희미한 달빛이 기차역을 비추고 있었어요.
기차역에는 조그만 글씨로 산마을역이라고 쓰여 있었어요.
기차역에는 조그만 글씨로 기찻길은 거기서 끝이 나 있었어요. 빨간 기차는 어느새 마지막 역에 와 있었어요.
내가 제법 멀리 왔네. 이젠 어떻게 하면 좋지?
빨간 기차는 한숨을 푹 내쉬었어요. 그때 역 쪽에서 울음소리가 들렸어요. 작은 토끼가 훌쩍훌쩍 울고 있었어요.
예.
얘, 왜 울고 있는 거니? 꽃을 사러 가신 엄마가 아무리 기다려도 오시질 않아. 꽃마을역에서 빨간 기차를 타고 11시에 출발한다고 하셨는데.
빨간 기차의 머릿속에 치포치포 뽀뽀역에 붙어있던 시각표가 다시 떠올랐어요.
빨간 기차 오전 11시 정각 꽃마을역.
빨간 기차는 생각했어요.
내가 시각표에 맞춰 제 시각에 출발했으면 이런 일은 없었을 텐데.
빨간 기차는 토끼에게 말했어요.
어서 타.
어서 타. 내가 엄마한테 데려다 줄게.
토끼는 빨간 기차에 올라탔어요.
빨간 기차는 기찻길 끝으로 가서 반대쪽 기찻길로 올라섰어요. 빨간 기차는 쉬지 않고 달렸어요. 어두운 밤이라서 어디로 가야 할지 잘 알 수가 없었어요. 빨간 기차는 걱정이 되기 시작했어요.
기차는
한참을 꽃마을역은 보이지 않았어요.
전화가면 역은 했어요.
오히려 이상한 곳으로 가고 있는 것
것 같았어요. 그때 빨간 기관실에서
갑자기 이상한 소리가 났어요. 빨간
저는 멈춰섰어요. 너무 빨리 달리다가 그만 고장난 거예요.
달리다가 빨간 기차는 꼼짝도 못하는 신세가 되었어요.
여기가 왜 안 가는 거야? 토끼가 물었어요. 잠시 쉬는 거야.
잠시 쉬는 거야.
이제 곧 있으면 꽃마을역에 도착할 거야. 빨간 기차는 토끼를 안심시켰어요.
하지만
난 어떻게 해야 할지 전혀 몰랐죠.
알 수가 없었어요. 밤은 점점 깊어갔어요. 빨간 기차는 겁에 질리기 시작했어요. 그때였어요.
그랬어요.
빨간 기차야,
빨간 기차야, 어디 있니? 역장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저 여기 있어요!
저 여기 있어요.
빨간 기차는 너무 기뻐서 눈물이 났어요. 치포치포 반가운 소리가 밝은 불빛과 함께 빨간 기차에게 다가왔어요.
뭐, 내가 다가왔어요.
역장님은 두 기차를 연결해 무사히 꽃마을역에 도착했어요.
연결해서 도착했어요.
엄마 토끼를 만난 너무나 기뻤어요.
작은 토끼도
오늘은 치포치포 뿌뿌역 옆에 저희 집에서 주무세요.
역장님이 토끼 엄마에게 말했어요. 토끼 엄마는 너무나 고마워했어요.
내일 아침 9시 정각에 빨간 기차가 산마을역을 향해 출발할 겁니다.
역장님은
빨간 기차에 눈을 찡긋 하셨어요. 그럼요!
그럼요. 기차 시간표에 그렇게 되어 있는 걸요.
빨간 기차가 힘차게 대답했어요.
뭐 어때? 괜찮아. 난 이제 맛있게 먹고 빨래만 해결하고 쉬면 난 끝이니까 나한테는 아무 일도 없을 거야. 아, 그래도 오늘도 운 좋게 빨리 끝났다는 게 너무 좋아. 4시도 안 돼서 그거 봐. 평소 시간처럼 봐. 3시 전에 이게 끝이 났다는 것이 나한테 너무 좋은 거였어. 이것은 뭐 나로서는 뭐 걱정할 게 있어. 오히려 나한테는 더 좋은 거지 뭐. 그럼 여기다가 이번에는 크라운 해태배라고 써보자. 내가 크라운 해태배라고 쓰면 어떻게 나올까? 이거 2023 크라운 해태배 개막전. 이게 어디 있었지? 그 개막전 여기 있었지. 자, 여기 있는 거 모음으로 하나씩 하나씩 봐보자.
요새 코딩이 뜬다던데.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3 크라운 해태배 개막전 보내드립니다. 홍성지 구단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처음 출전하는 선수, 마지막 출전하는 선수 조금 전에 그 오늘 대결이 개막전이 박종훈, 조승아
예. 조승아 선수로 결정이 됐어요. 예상하잖아요.
뭐 전체적인 성적이나 모든 것을 따져본다면 박종훈 선수가 좀 앞서 있는데요.
예.
조승아 선수가 박종훈 선수에게 또 상대 전적이 좋단 말이에요.
네.
있기 때문에 이 두 기사의 대결은 좀 만만치 않은 승부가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네.
크라운 어떤 대회인지
해태배 살펴보겠습니다.
25세 이하 98년생까지 참가 자격이 있습니다. 32강 토너먼트 결승은 상반기 시간 누적 방식
피셔 방식이라고 그러죠.
20초, 추가 시간은 20초입니다. 네, 우승은 3천만 원, 준우승은 1,200만 원입니다. 오늘 대구 개막전은 화면 하단 왼쪽에 보면 조승아, 박종훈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재미있는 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오유진, 문민종, 한우진, 현우.
이거는 다 이것도 뭐 기타 연주편 같은 거 이런 거밖에 안 됐구나.
이것도 똑같 한참 전에 있었던 그런 일. 이거 우리 엄마 팔아요 뭐 이런 거 있었는데. 상민이의가 아니라 상민이 표 사진 동영상이었나? 아니면은 이게 그거였나?
곶감과 호랑이.
이건 이것도 그거 곶감과 호랑이 그거구나. 잠깐 보자. 그러면은 어디 있지? 그러면 상민이 표 사진 영상이 나왔으면 어떨까? 어떻게 해서든.